반갑습니다. WS코리아의 구영서 대표입니다. 오늘 저는 WS코리아의 전장설계 단계 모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설계의 발전 단계 모델을 다음 표를 이용해서 설명합니다. 가로축, 즉 X축으로는 시간, 그리고 세로 Y축은 효율로 놓고 발전 단계를 다음과 같이 약 6가지로 설명합니다. 맨 처음에는 전환기로 어플리케이션을 도입하는 단계입니다. 전환기는 일반 캐드에서 전기 캐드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도면의 표준화 그리고 자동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IT 영역으로 설계 데이터의 인터페이스와 통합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functional engineering 등으로 불리는 구성기반 엔지니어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반적인 관점을 전장 설계에 적용하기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기업의 발전 단계 모델을 모든 기업에게 일률적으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기업이 속한 산업과 특수성에 따라서 최종 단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매번 고객이 바뀌는 경우에는 표준화 단계조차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표준화나 자동화에 대한 노력에 비해 효과가 미미합니다. 더구나 조직의 규모가 작은 3명 이하의 인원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경우에는 전환기만으로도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각 단계별 효율의 크기가 조직마다 상이합니다. 조직이 개발하는 제품과 설계 방향에 따라 각 단계의 효율의 크기가 다릅니다. 제작하는 제품이 정형화되어 있는 전력계통의 MCC나 양산형 공작기계 같은 경우이거나 발전 설비같이 공급자가 시장 장악력이 높은 경우에는 통합이나 인터페이스의 효율은 엄청 큽니다. 반면 일회성 프로젝트가 많은 기업의 경우에는 통합이나 인터페이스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즉, 각 단계별 효율의 크기가 조직마다 일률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발전 단계는 계단 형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전환기에도 심볼이나 도면, 구조 등의 표준화나 자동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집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설계 분야의 발전이 단계별도 또박또박 별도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희 WS코리아는 전장설계 모델을 다음과 같이 재구성하였습니다. X축을 시작하는 시점 또는 기간으로 잡고 Y축을 효율의 잠재력과 제품의 정형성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전장 설계자가 주도하는 영역과 IT개발자가 주도하는 영역으로 나누었습니다. 처음 단계로 일반 캐드에서 전기 캐드로 전환하는 전환기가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Y축을 크게 높인 이유는 일반 캐드에서 전기 캐드로 이전하였을 때 그 효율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환기에 X축이 짧은 이유는 특정 설계 분야에서 사용하는 명령이나 범위는 일반적으로 20개 내외로 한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향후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어플리케이션 활용 범위가 확대됩니다. 그리고 전환기에도 표준화와 자동화가 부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를테면 IEC 81346에 의한 구조화나 심볼 같은 국제표준화나 매크로를 이용한 부분적인 자동화는 이 시기부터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단지 공식적인 표준화 단계와 차이점은 조직적인 선언이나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개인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표준화와 자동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IT개발자가 주도하는 인터페이스, 통합 그리고 구성기반 엔지니어링이 있습니다. 구성기반 엔지니어링 한 가지만 본다면 만약 적용할 수 있다면 그 효율은 엄청나게 큽니다. 일반 CAD 대비 80에서 90%의 업무 효율을 예상합니다. 하지만 표에서 효율성을 크지 않게 표현한 것은 구성기반 엔지니어링은 제품의 특성에 따라 그 크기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좀 더 상세히 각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장 설계자가 주도하는 영역입니다. 맨 처음은 전환기입니다. 전기CAD 도입 후 일반 CAD에서 전기CAD로 개인 및 조직이 전환하는 시기입니다. 이 전환기를 가볍게 보고 바로 표준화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전장 CAD 도입 실패의 큰 요인입니다. 조직이 여러 부서로 나누어져 있으면 1년 이상의 다소 긴 전환기가 필요합니다. 조직 내의 모든 인원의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도면은 엔지니어의 언어이기 때문에 모든 조직이 새로운 언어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내부 설계 개선과 협의 과정을 무시하고 외부인의 관점으로 시작된 표준화는 내부 여러 조직에서 반발을 불러일으켜서 안착에 어려움을 겪게 합니다. 반면에 단순한 조직은 2, 3개월 내에도 완료될 수 있습니다. 혁명이 쉬울까요? 아니면 개선이 쉬울까요? 제도기의 종이도면에서 컴퓨터의 CAD로 전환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혁명입니다. 하지만 일반 CAD에서 전기 CAD로 전환하는 것은 개선입니다. 극단적인 혁명이 점진적인 개선보다 결과를 얻기 쉬운 이유는 목표가 명확하고 조직 내에서 목표를 모두 공감하고 빠른 변화와 강력한 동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개선은 다양한 의견과 느린 변화, 여러 이해관계자 간의 서로 다른 목표와 이에 따른 협력 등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하기 때문에 훨씬 어렵습니다. 이것은 마치 영어 공부를 예를 들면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유학은 혁명이고 한국에서 하루에 5단어씩 공부하는 것은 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기 CAD로 전환하는 이 시기는 혁명보다는 개선에 가깝습니다. 제도기를 걷어내고 CAD를 도입하는 것보다 몇 배는 어려운 과정입니다. 힘보다는 조화가 성공의 포인트입니다. 이 과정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시기에는 변경된 전기 CAD 도면의 구조, 양식, 그리고 보고서 등에 익숙해지는 기간입니다. 이 변화를 기업 내의 영업, 설계, 제작 공정 등 전반적인 합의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두 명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작은 조직은 오히려 간단합니다. 여러 이해 관계자를 설득할 필요도 없고 도면에 대한 권한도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기CAD가 일방적으로 일반 CAD를 압도하지 않는 문제도 있습니다. 일반 CAD가 훨씬 편리한 부분이 있고 전장 CAD가 훨씬 더 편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기CAD에서는 케이블 다이어그램이나 하네스 도면, 상호 참조, 리포트 등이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판넬을 구축하고 보존하는데 필요한 각종 복잡한 도면을 쉽게 만듭니다. 한편 일반 CAD에서는 한 페이지에 많은 정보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CAD는 여러 페이지로 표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일반 CAD의 전장 도면은 제작에 꼭 필요한 정보만 넣습니다. 하지만 전기CAD는 제작 중심 또는 기능 중심 도면 등으로 구분하고 각종 리포트를 넣어서 기획부터 보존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포함시킵니다. 이러한 엔지니어링 커뮤니케이션의 전환은 여러 부서가 합의하는 절차와 시간이 필요한 과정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전환기는 혁명보다도 어려운 개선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환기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표준화로 넘어가겠습니다. 해외 프로젝트가 있거나 또는 인증이 필요하면 표준화를 고민합니다. 또한 서너 명 이상이 설계에 투입되거나 외주 인력이 설계까지 하는 경우 표준화를 준비해야 합니다. 만약 이때 모든 구성원이 WSCAD 도면으로 도면을 그려도 조직 단위의 표준화가 안 되어 있으면 도면 표준 관리에 많은 애를 먹습니다. 그리고 도면을 재활용하기에도 굉장히 힘듭니다. 조직적인 표준화가 필요하게 되면 표준화 선언을 해야 합니다. 부서 단위이든 기업 단위이든 상관없습니다. 한번 선언되면 조직원들은 의무적으로 이 표준을 따라야 합니다. 표준화 범위 내에는 도면의 형식은 물론이고 설계 방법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 등을 포함합니다. 표준의 형식이나 표준 관리는 외부 인력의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스터 데이터를 누가 어떤 프로세스로 관리해야 하는지, 조직 및 분야별로 서로 다른 도면의 형식을 어느 범위에서 협의할 것인지를 정하는 문제는 내부에서 결정하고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선언된 표준의 준수를 어떻게 감리 및 감독할 것인지에 대한 협의나 도면 결과에 대한 저장 및 관리 등에 대한 합의 과정도 표준화에 포함됩니다. 표준화는 한번 정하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다음 단계로 발전시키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설계와 기업 업무 프로세스에 전반적으로 이 표준화된 도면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렇게 공식적이고 의무적인 조직 차원의 표준화는 사업의 일관성을 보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표준화 시기에서도 부분적인 자동화는 계속 확대됩니다. 전기CAD 본연의 기능을 확대하여 사용하거나 또는 매크로를 고도화하는 등 자동화를 위한 토대는 차츰 쌓이고 설계에 반영됩니다.
다음은 자동화 단계입니다. 한 프로젝트 내에서 반복 작업이 일어나는 부분이 많거나 여러 프로젝트에 유사하게 적용해야 하는 회로도가 많은 경우 자동화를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자동화는 기업의 업무에 맞게 메뉴 구성을 바꾸거나 몇 개의 명령어를 조합하여 한 개로 만들거나 일반 명령으로는 구현이 안 되는 기능을 추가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더불어 기업의 영업상 비밀이나 엔지니어링 노하우를 외주 인력이나 직원 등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이 자동화 단계 역시 조직 내에 공식적으로 선언되는 것이고 구성원은 따라야 합니다. 자동화를 이루게 되면 시간 및 오류 감소, 품질 관리 등으로 생산성이 향상되며 기업의 노하우 보호 등으로 장기적으로 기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앞에서도 언급하였듯이 자동화는 한 번에 뚝딱 100%로 만들어지는 완성형이 아니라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또 다른 방향과 방법이 생겨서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는 진화형입니다. 이런 이유로 자동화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두 가지 필수 사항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자동화 진화 과정을 반드시 전장 설계자가 직접 수행해서 80에서 90%까지 끌고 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초기 자동화는 5, 60% 정도로 맞춰서 느슨하게 시작하고 점진적으로 발전 및 확대시켜야 합니다. 이때 전기CAD의 본연의 기능으로 자동화 결과와 수작업을 함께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반 CAD로 자동화를 하는 경우는 이런 하이브리드 방식을 적용할 수 없어서 자동화 프로그램에 오히려 설계가 얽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불어 표준화와 자동화를 외부 인력에 의지하면 다음과 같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첫째, 이들은 자신들의 눈높이를 강요합니다. 기업마다 고유의 발전 단계와 설계 문화가 있는데 외부인들은 그것을 좀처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외부인들은 제일 높은 수준의 표준화와 자동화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런 주장은 고객사의 관리자에게 눈에 띄고 잘 먹힙니다. 이상적이고 혁명적이기 때문입니다. 제안자 입장에서는 이런 제안은 단가도 높이고 기간도 늘려서 프로젝트 비용, 즉 매출도 올릴 수 있습니다. 자동화가 혁명이라면 이런 방식이 가능하지만 조직과 문화를 변화시키는 개선이기 때문에 옳지 않은 접근법입니다. 둘째, 이들은 고객의 진화를 옆에서 지켜볼 여유가 없습니다. 표준화나 자동화는 진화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개선입니다. 이것들은 기업의 설계 문화와 프로세스에 스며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이해관계자의 합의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변화 과정에서 시행착오와 개선 작업은 필수적입니다. 즉, 이러한 과정은 때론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주 작은 규모의 기업이라면 일시적인 제한으로 표준화나 자동화가 가능하겠지만 직원이 3명만 넘어도 어렵습니다. 외부인은 고객의 변화를 끈기 있게 옆에서 지켜보며 관리해주기 어렵습니다.
그 비용을 지속적으로 지불한다고 해도 어렵습니다. 더불어 그들은 아주 유능한 직원을 오랜 기간 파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도 장비를 납품하고 제일 유능한 직원을 일상적인 보전 지원에 보내지 않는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또한 그동안 지원해주던 외부 직원이 이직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 문제점은 한번 맡기면 지속적으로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기업의 설계 핵심 역량을 외부에 맡기는 것입니다. 변화와 개선의 주체를 내부에 두겠습니까? 아니면 외부에 두겠습니까? 이것을 다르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변화의 에너지는 누구의 것이어야 합니까? 누가 그 변화의 이득을 제일 많이 봅니까? 누가 변화가 없을 때 가장 큰 피해를 봅니까? 그 주체인 사용자가 표준화와 자동화를 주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외부 컨설턴트는 이렇게 사용하십시오. 자동화나 표준화를 조직의 정책으로 확정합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의 워크샵을 외부 컨설팅 전문가에게 신청합니다. 이 워크샵 이전에 지금까지의 개별적으로 이루어진 표준화나 자동화 결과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향후 가고자 하는 방향을 협의합니다. 그리고 워크샵에서 결과물을 접수하고 다른 방향이나 대안에 대해 협의합니다. 최종적인 결과물을 리포트 형식으로 제출받습니다. 이러한 컨설팅은 공정을 개선하고 많은 노하우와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에 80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표준화나 자동화 구축을 대행해주는 서비스는 반 이하의 가격이 적당합니다. 그래서 저희 WS코리아의 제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성공적인 전환기가 시작의 포인트입니다. 도입 후 우선 이틀 정도의 맞춤형 교육을 고객의 현장에서 받습니다. 교육 중에 저희는 마스터 데이터에 필요한 정보를 고객에게서 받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 후에 준비된 마스터 데이터와 나머지 교육 내용으로 다시 하루 정도 더 교육을 받는 것으로 모든 준비는 완료됩니다. 그리고 바로 프로젝트를 시작해야 합니다. 전기CAD는 수학이나 물리와 같이 두뇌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자전거 타기와 같이 근육에 익혀야 합니다. 첫 프로젝트는 좌충우돌합니다. 당연합니다. 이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설계자 옆에 언제라도 문의할 엔지니어가 옆에 있어줘야 합니다. 저희는 교육을 진행하였던 엔지니어가 직접 고객을 응대를 합니다. 첫 프로젝트를 어떤 방식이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희와 고객이 힘을 합쳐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차츰 익숙해지고 각 기업에 맞게 개선점과 불필요한 부분이 정리됩니다. 전기CAD와 일반 CAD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마스터 데이터입니다. 사용하기는 쉬운데 구축하는 것은 번거롭고 귀찮습니다. 이 마스터 데이터의 벽을 넘지 못해서 전기CAD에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이 마스터 데이터는 매번 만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초기에 한번 구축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객에게 마스터 데이터, 즉 파트와 도각 그리고 간단한 매크로를 1년간 지원해 드리는 것을 정책으로 정했습니다. 1년이라는 기간 동안 각 사업에 맞는 고유한 마스터 데이터를 구축하십시오. 첫 프로젝트부터 완벽한 마스터 데이터는 필요 없습니다. 작게 시작하고 서서히 프로젝트 과정을 통해서 각 조직에 맞는 마스터 데이터와 표준화를 고객이 스스로 찾아가도록 저희는 돕겠습니다. 또한 전환기 중간중간에 현재 전기CAD 운영에 대한 진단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것을 우리는 체크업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 서비스에는 전환기, 표준화, 자동화 단계별로 향후 6개월 또는 1년 동안 변화해야 할 목표를 설정하고 방법에 대해서 제안드립니다. 저희는 표준화나 자동화라는 기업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대신 그려드리지 않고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이 주체가 되고 WSCAD는 고객의 발전 단계 과정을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동화 일부를 회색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프로그래머가 자동화의 특정 부문을 맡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기본 기능에는 없는 특별한 명령을 프로그램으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수한 사항을 반영하여 자동화의 일부를 회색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장 설계자가 주도하는 자동화는 아무리 치밀하게 해도 8, 90%를 넘기기 어렵습니다. 즉 프로그래머가 조건식이나 엔지니어링 데이터를 활용하거나 GUI 개발 등으로 마지막 한 조각을 맞추면 더욱 수준 높은 자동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화의 주체는 전장 설계자입니다. 시간을 줄여주고 비용도 적게 들 뿐 아니라 입맛에 딱 맞는 높은 수준의 자동화를 이룰 수 있고 향후에도 고객 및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화나 표준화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변경됩니다. 그래야 어떠한 외부 설계 환경 변화에도 대응하는 건강한 조직의 DNA로 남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를 너무 많이 외부에 의지하면 실패합니다. 그 다음은 IT 개발자가 주도하는 영역입니다. 처음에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전장 설계 데이터를 엔지니어링 내부 또는 외부와 교환하는 것입니다. 인터페이스 역시 자동화와 같이 IT 개발 영역과 전장 설계 영역으로 나뉩니다. WSCAD는 전장 설계, 판넬, 유공압, P&ID, 건축 그리고 설치와 관련된 전기설계 데이터를 변환 없이 공유, 즉 인터페이스합니다.
또한 지멘스나 미쯔비시 PLC 또는 플랜트의 DCS 같은 컨트롤 시스템과 인터페이스를 한다거나 판넬의 후판 가공이나 케이블 제작을 위한 인터페이스도 기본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특별히 IT 개발자의 도움 없이도 WSCAD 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장 설계 영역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유공압 설계나 P&ID, 건축 등은 기구, 플랜트 엔지니어링 및 건축 캐드 등과 같은 다른 캐드 시스템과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합니다. 좀 더 정밀한 인터페이스를 위해서는 IT 엔지니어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또한 ERP나 PLM, 영업 시스템, 구매 시스템, 재고 시스템, 고객 지원 시스템 등과 같은 IT 시스템과의 인터페이스도 필요합니다. 인터페이스는 시스템과 시스템 간의 1대1의 관계를 갖기 때문에 느슨한 연결이 아니라 굉장히 치밀한 연결입니다. 이런 연결은 속도가 빠르고 원하는 데이터를 즉석에서 얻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에 시장 변화와 기술 변화에 재빠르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한 개 시스템을 변경하려면 이와 관련된 인터페이스하는 모든 시스템을 점검해야 하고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데이터 통합 단계로 발전합니다. 통합은 데이터의 표준화입니다. 이를 위해 데이터를 추출하고 표준에 맞게 변환하고 그 다음에 저장해서 기존 시스템이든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이든 자유롭게 활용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느슨하게 연결되는 구조이고 필요에 따라서 데이터 종류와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기 또는 기구뿐 아니라 구매라든가 기업의 여러 분야에서 데이터들을 각각의 통합된 표준을 만들어서 그 표준을 중앙에서 추출하고 변환하고 저장해서 활용합니다. 전기 캐드의 결과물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즉 태생적으로 인터페이스나 통합하기에 편리한 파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면 파일에서 표준 데이터를 간편하게 추출하여 인터페이스나 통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 기존의 DWG나 PDF 도면을 전기CAD 데이터화시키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장비를 운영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기존의 대부분 장비들은 DWG나 PDF로 도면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전기CAD 데이터화하는 것 역시 데이터 통합으로 가는 중요한 첫걸음으로 저희가 인식을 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솔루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비가 처음 도입되었을 때 전장 도면과 장비는 일치합니다. 도면과 장비가 일치하는 상태를 디지털 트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장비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장비가 업데이트되는 것을 매번 수작업으로 전기도면에 반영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이것을 디지털 트윈을 도와주는 시스템과 전기도면의 정보를 통합하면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요? 아시다시피 전기캐드는 부품 변경이나 개조할 때 도면이 업데이트되면 관련된 모든 정보가 한 번에 업데이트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전기 설계 데이터는 공유된 정보가 변경되면 즉시 도면에 반영하여 관련 정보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구성 기반 엔지니어링이 있습니다.
구성 기반 엔지니어링은 configurator를 이용해서 제품의 구성 요소 또는 모듈 변형 등의 옵션을 선택해서 영업부터 보전까지 전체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엔지니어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업의 다양한 시스템, 즉 구매, 영업, 자재관리, 기구 설계, 전장 설계, 생산관리 등 여러 시스템에서 정보를 통합하여 이를 기반으로 기업 프로세스 전체에 필요한 정보를 일괄적으로 생산합니다. 공작기계, 배전반, 농기계 등 특정한 산업 분야에서 공급자 우위의 장비를 공급하거나 프로젝트별로 설계 변수가 많지 않은 경우 등에서는 구성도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혹은 영업 단계에서 1차 configurator로 견적을 작성하여 고객과 대응하고 고객으로부터 수주를 받은 이후에 상세 설계에서부터 제작까지 다시 상세 configurator를 이용하여 자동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설계할 때에는 자주 공급하는 기존 설계를 분석하여 제품 변형 모델 등에 대한 분석 통해서 아키텍처를 설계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설계를 모듈화해야 하고 재사용 가능한 구성 요소가 무엇인지 사전에 정의합니다. 이를 통해 설계 시간을 대폭적으로 줄여주고 오류를 감소하며 제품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WS코리아의 전장 설계 단계 모델을 설명드렸습니다. 단계별로 얼마나 효율을 많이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시작 시점과 기간을 고려해서 전환기, 표준화 자동화 그리고 인터페이스, 통합, 구성 기반 엔지니어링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제시한 WS코리아의 전장 설계 단계 모델도 역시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각 단계별로 그 크기와 길이를 다르게 고려하였지만 이 역시 일반화된 내용입니다. 각 단계에 대한 효율과 기간이 기업의 상황과 환경에 따라 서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기업의 상황에 따라 단계별로 다른 크기와 길이로 조정하여 전장 설계 관련한 기업의 발전 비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환기 정도만 해도 충분히 효율을 볼 수가 있는 판넬 설계 같은 분야가 있는가 하면 공작기계 등과 같이 복잡한 시스템을 통합해서 구성 기반 엔지니어링까지 가야 효율이 크게 올라가는 분야도 있습니다. 즉 전환기에도 만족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설계 수준이 낮다고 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단계든 상위 몇 단계는 자연스럽게 포함하면서 동시에 진행됩니다. 전환기에도 표준화와 자동화를 이미 구현되고 때로는 인터페이스까지도 준비가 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시한 설계 모델이 거창해 보이고 뭔가 대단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선택한 각 단계가 자연스럽게 기업의 프로세스에 녹아 들어가도록 시간을 가지고 서서히 개선과 발전하는 것입니다. 도면은 엔지니어의 언어입니다. 전기CAD는 기존 일반 CAD와 사뭇 다른 언어로 조직 내 커뮤니케이션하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개인과 조직이 서로 합의하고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전기CAD는 전장 엔지니어가 더 효율적이고 더 정확한 엔지니어링 커뮤니케이션 하도록 돕는 툴입니다.
전기CAD는 툴입니다. 전기CAD는 양자역학과 같은 난해한 학문도 아니고 우주에 쏘아 올릴 로켓을 개발하는 것과 같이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마치 자전거 타기를 배우는 것과 같이 엔지니어와 기업의 근육에 스며들면 되는 툴입니다. 전기CAD는 툴입니다. 고객의 수준을 순식간에 한껏 올려주는 명품 가방이나 고급 자동화 같은 사치제도 아니고 기업의 미래를 바꿔줄 대단한 솔루션도 아닙니다. 기계 설계에서 한때는 3D가 큰 기술이었습니다. 이것이 기업의 미래와 발전에 큰 변화를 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계캐드가 툴이라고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전기CAD 역시 툴입니다. WSCAD는 고객이 전기CAD를 합리적으로 구매하고 신속하게 현업에 적용시켜 전기CAD 툴로서 더 가치 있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